네, 안녕하세요. 정채운입니다. 오늘은 쥬라기 월드 더 게임을 할 건데요. 어이씨, 골드가 꽤 달았네. 오늘은 소중전투를 해볼 겁니다. 매우이기. 첫 번째가 좀 애매한데 센 소면이 없어가지고 이거는 그냥 이거 하나 넣어서 그냥 다 이, 그냥 너무 쉽게 이겨가지고 이거 넣긴 좀 그런데 일단, 일단 이거 이거 중간이 없어가지고 이거 세게 뭐 이 정도 하고 둥클 가져가도 되지 않을까? 아니다. 둥클보다 이게 더 좋잖아. 못 이기면 진짜 이거 못 이기면 솔직히 좀 진짜 <coughs> 하나, 응, 안 죽어 하나로. <clears throat> 아이고, 그래, 그래도 공해주셔서 감사하네. 또 아직은 죽이지 않을 거야. 한 뺑이 중요성이라는 게 있지만 뭐 세 개로 세 개 공격나? 공격하면 안 될 텐데. 이게 뒤져. 네 방으로 네 개로 일곱? 아, 안, 응, 안 죽어. <laughs> 야, 너무 쉽잖아. 너무 쉬운데? 이길 수 있을지 몰랐는데 그냥 이길 수 있어. 질 수 있을지를 <laughs> 생각해야 될 것 같은데. 질 수 있을지. 참 쉽네요. 혼자는. 괜히 세 마리 넣었어. 플래시온 나 스틱스를 괜히 넣은 것 같아. 육지비 어, 더비 높이다. 예. My name is, 어, 응. My name is 케이비증권. 지금 케이비증권. 야, 마지막에, 야, 중간에 플래시 껴있어서 좀 애매하다. 오타 넣으면은 좀 애매하니까. 빛나노 한 방이야. 빛나노 한 방이야. 빛나노. 야, 근데 얘는 진짜 있, 모든 공룡 다 있는지 <laughs> 아무거나 막네. 근데 말렙은 없나? 말렙을 안 넣어. <laughs> 이 정도면 뭐 되겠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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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겠다. 오타 이렇게 보면 점, 점쟁이가 좀 점 때문에 좀 별로. 어디 감히 공을 와? 육, 한 삼백, 삼백십삼 정도 되겠다. 그럼 육백 되진 않는데. 그래도 좀 많이 깎이니까 저기가 두 개. 근데 뭐 그래봤자 한 번이니까 별로 무서울 거 없네. 근데 얘가 문제야. 한, 한 방이거든? 아, 미친. 아씨, 잠깐만. 아, 바꾸면 두 개지. <laughs> 맞다. 정신이 없어. 응? 아, 그냥 와? 공을? 오케이. 잡는 거지. 이렇게. 다섯 개로 세 개. 잘 뛰죠? 아하! 카라. 빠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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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데.
오우씨. 마지막 메갈로돈이 거슬린다, 좀. 삼십, 야, 삼십, 야, 전, 야, 전설 오성상, 야, 전설 오성 세트냐? 어? 그럼 얘 넣고 얘 넣으면 되겠네. 아, 근데 캐시가 좀, 캐시가 좀, 오, 뭐야. 어, 이렇게, 이렇게 쌀 줄은 몰랐는데. 뭐 두세 방일 줄 알았는데. <laughs> 어이씨. 얘, 얘가 얘 한 방 때리고 얘가 한 방 때리면 그냥 뒤지는데. 야, 어디서 급 없이, 급 없이 어디서 덤벼. 톡! 사망. 야. 안녕. 안녕, 형제야. 대가리 긴 형제야. 안녕, 대가리 짧은 형제야. 아이씨, 감히 나를 때려? 어디서, 어디서 나를 때려? 제가 톡 사망. 좀 세. 안녕, 내가 얘네 둘 다 잡았니? 그랬니? 어, 그랬어. 어, 그랬어. 나도 때려줄까? 톡. 어디서 너를 때려, 이씨. 어디서 너를 때려, 이씨. 톡. 아. 이씨, 나를 때렸어? 응? 나를 때렸, 나를 때렸어? 죽이진 않을 거예요. 톡. <laughs> 너무 세. 으, 나를 때렸다. 오, 얘 성령 쫀데. 아! 안녕, 안녕. 난, 난 널 죽일 거야. 가라. 꽝. 휴, 빙글빙글. 앙, 짜, 돌기. 음, 어. 아. 우후, 빙글. 마지막이었나? 마지막이지. 어, 헷갈려. 아우, 근데 올리는 게 귀찮아. 아, 팔아. 팔아. 별 쓰잘데기 없는디. 아휴. 그럼 여러분 안녕.